주신 우리 교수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럼 어, 오늘 이, 이 장학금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장학금을 수여할 수 있도록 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해주신 우리 경영학과의 가장 원로 최선임 교수님이신 김태영 교수님께서 인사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삼 회입니다. 그죠? 신창 메디칼 장학금 수여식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열심히만 하면은 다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주니까 꾸준히 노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어, 신창 메디칼 어, 장학금은 재작년에 김용창 회장님입니다. 김용창 회장님께서 우리 어, 경북대학교 경영학과를 위해서 장학금을 기탁을 오천만 원 하신 게 있고요. 어, 그 기탁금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년 천만 원에 달하는, 뭐 지금은 또 내년에는 천이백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장학금으로 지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또 어, 오백만 원씩 추가로 장학금을 기탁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어, 우리 지금은 신창 메디칼의 회장님이 왜 신창이냐면 이름이 김용창이고 그 자제분이 김유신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신창 메디칼 회사를 어, 설립을 해서 구미에서 한 이십 년 넘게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여기 직원이 한 칠십 명 정도 되고 어, 매출액이 한 육백억인가 뭐 그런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베트남에도 이 신창 메디칼 공장을 건설해서 왔다 갔다 하십니다. 지금은 베트남에 계신다고 연락을 받았는데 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작년에 우리 받았던 친구 재원이랑 여러 장학생들이 아주 편지를 이쁘게 써서 회복하시라고 어, 했었는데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크리스마스 날 어, 암 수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수술하시고 지금은 회복이 되셔서 어, 업무에 매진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그 편지를 우리가 전달을 학과장님 아이디어로 편지를 전달해 드리니까 회복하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되었다고 그런 말씀을 전해 들었습니다. 어, 우리가 장학금을 받는 것뿐만 아니고 이 신창 메디칼이 점점 더 어, 크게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지켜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에서 큰 박수, 베트남까지 들리도록 큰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주세요.
내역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우리를 후원해주는 그 신창 메디칼 장학금 말고도 우리 경영학과에는 발전기금을 여러분들 선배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학금도 꽤 있습니다. 그런 장학금도 같이 어, 여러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어, 열심히들 하셔서 예, 꼭 졸업하기 전에 한 번은 메디칼 장학금 받아가시기를 기원하고 또 열심히 하는 우리 경영학과 되기를 하, 어, 바랍니다. 우리가 신창 메디칼 그 장학금에 보답하는 어, 여러분들이 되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다시 한번 어, 인사 말씀해 주신 김태형 교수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신창 메디칼은 아까 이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약간 이제 수정해야 될 거는 어, 매출액이 한 삼백십육억, 육백이 아니고 한 삼백십육억 절반 정도 되긴 하지만 사실은 이, 이런 정도의 규모를 갖는 기업에서 이렇게 장학금을 기탁하고 사실 우리 학교 이번에 장학금 말고도 안동 산불에도 또, 어, 또 기부금을 또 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사, 이 소위 우리가 말하는 이 소위 이 환원경영, 그러니까 기업이 낸 이익을 이제 사회에 환원하는데 주저함이 없으신 아주 이제 훌륭한 경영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어, 비록 이 자리에는 참석하지 못하셨지만은 고맙다는 뜻으로 김용창 회장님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작년에 경과 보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이제 엑스배너 만들어가지고 지금 신창 메디칼 장학금 소개해놨는데 원래 좀 변화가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이제 여러분 잘 아시면 일 학년 이 학기 끝나고 이제 전공 결정을 했는데 원래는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끝나고 전공 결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 학년 분들 중에서 성적 일 등으로 우리 학과에 오시는 분은 다음 학기에 신창 엘리트 장학금 백만 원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 이 학기 과 대표하시는 분도 장학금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일 학년들도 이제 대상이 되기 때문에 장학금 수요 인원이 훨씬 늘었다. 그래서 일 년에 받아가시는 인원이 천이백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실 우리 경영학과 학생이 여러분 백만, 백 명이 조금 넘거든요. 백 명 넘는 학생 중에 일 년에 몇 명 줬냐면 열다섯 명한테 장학금 줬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이게 학과 학생 수 대비해가 장학금 인원 하면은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고 크다라고 하는 점, 이걸 여러분이 잘 어, 염두에 두시고 조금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장학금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이제 장학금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이번에 시상하는 것은 신창 엘리트 장학금입니다. 엘리트 장학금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학기, 전학기 성적 일 등, 일 등한 학생에게 드리는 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 학회장이라든지 부학회장 그리고 이제 학년 대표들, 이 집행부들이 워낙 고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해서 이제 또 역시 리더스 장학금이라 해가지고 별도로 또 만들어서 드립니다. 그래서 나는 학점으로 받기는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 학과의 봉사를 통해서 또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바로 이제 본 행사로 들어가가지고 장학증서 수여가 있겠습니다. 먼저, 어, 장학증서 수여는, 어, 우리 신창 메디칼 김용창 회장님을 대신하여 작년에는 이제 제나 이제 김태형 교수님이 했는데 이번 학기부터는 지도 교수님이, 어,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학증서 수여받을 학생은 호명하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학년 김규철, 예, 삼 학년 손서연, 예, 사 학년 박재원, 앞으로 같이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김규철 학생부터 장학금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학년 지도교수인 이명성 교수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교수님 앞으로. 자, 장학증서 국립경국대학교 경영학전공 김규철. 위 학생은 제삼 회 신창 엘리트 장학생으로 선정되었기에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국립경국대학교 경영학전공. 예, 감사합니다. 자, 사진은 나중에 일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 학년 손서연 학생 나와주시면 되는데, 지도교수는 접니다만은 제가 사회를 보고 있는 관계로 우리 저 일 학년 지도교수이신 우리 박경보 교수님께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장학증서 국립경국대학교 경영학전공 손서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다음은 박재원 학생, 예, 사 학년 지도교수이신 김태영 교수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 재원이는 작년에는 저 우리 신창 리더스 장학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두 번 연달아 받습니다. 예, 저 우리 신창 리더스하고 엘리트는 연달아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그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장학증서 국립경국대학교 경영학전공 박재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참고로 장학금은 백만 원씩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 나와주시고 우리 교수님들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박수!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또 축하할 학생이 있어가지고 축하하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지케이엔유 토익왕, 토익왕 콘테스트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저 이 학년의 권준희 학생이 삼 등을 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학 동안 항상 하는 이야기입니다만 방학 때가 여러분들의 역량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방학을 잘 활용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학과 학생 모두가 신창 메디칼 장학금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어, 이런 신창 메디칼 장학금 말고도 아까 우리 김태영 교수님이 잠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뭐 우리가 항상 하는 이야기도 단일학과 최대의 발전기금을 우리가 확보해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경영학과의 발전기금도 있고요. 또 경영연구소의 발전기금도 있어가지고 혹시 여러분들이 갑자기 조금 힘든 상황이 생겼다라든지 하면은 언제든지 여러분 지도교수님과 상담을 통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있기 때문에, 어, 주저하지 마시고 지도교수님 상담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발전기금 장학금을 이거 이외에 추가적으로 발전기금을 통한 장학금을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도교수님 상담을 통해서 발전기금 받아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많이 받아가셔야 또 교수님들이 노력해가지고 또 발전기금을 추가 확보하게 됩니다. 여러분 연애라든지 상담 이런 것들은 박경보 교수님한테 하시고, 진로 취업 부분에 대한 상담은 저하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우리 학교에 우리 과의 진로 상담 전담 교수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 찾아오셔가지고 뭐 내가 소위 대학생활 하면서 이 년, 이 학년이면 도대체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언제든지 찾아오시면은 제가, 어, 상담해드리고 먹을 것도 드리고 하니까 <laughs> 언제든지 찾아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삼 회 신창 메디칼 장학금 수여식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